두 아이의 무게에 치여 조그만 몸집의 그녀는 날렵한 걸음을 옮겨놓을 수 없었다. 장여인이 딱한 처지를 안타까워하고 동정하던 사람들도 중공군의 남하 속도가 워낙 빨라지니 쫓겨서 달아나기에 바빴다. 그러나 두 여인네는 꼭 같이 가자고 약속을 했다. 남편들도 꼭 같이 있겠다고 일러놓고 길을 떠났던 것이다. 동장군의 무서운 날개바람이 산천을 휩쓸었다. 천지가 얼어들었다. 사람도 얼어들었다. 산길의 주변에는 동사한 사람들의 시체가 즐비하였다. 겨울숲이 우거진 산비탈에 쉬기 위해 잠시 몸을 내린 장여인이 다시 일어날 때 그녀의 등판에는 아무것도 매달려 있지 않았다. 다만 그녀의 가슴 안에만 열에 뜬 남자아이가 멜빵으로 매달려 있을 뿐이었다. 그날 이후 지금까지 장여인은 그 어린 것이 죽었으리라 생각하고 있었다. 죄스럽고 한스럽기야 말할 수도 없었지만 모든 것을 팔자소관으로 돌린 채 체념하고 살아왔다. 그런데 요즘에 와서 아무런 이유도 없이 그 어린 것이 살아있는 느낌을 받곤 하는 그녀이다. 그것은 정말로 난센스에 불과하다. 구체적인 어떤 근거도 없는 것이다. 어쩐 일인지 그 어린 것이 제대로 자라나 제법 어엿한 처녀가 되었을 것 같은 환영에 빠지곤 하는 장여인이었다. 그러나 참으로 기이한 일이었다. 남편이 죽고 슬픔의 감정이 세월에 찢기어 어느 정도 바래지기 시작하자 그 옛날 얼음 위에 놔두고 도망쳤던 어린 생명이 자꾸만 의식에 떠오르는 것이었다. 세월이 흐름에 따라 남편의 짙은 감정은 조금씩 바래가는데 그 어린 생명의 그것은 더욱더 강해지는 듯 했다. 바느질을 하다가도 정신없이 미자 생각을 할 때가 있었다. 제대로 자랐으면 열대여섯 살의 사춘기 처녀가 되었을 텐데 그 나이로 자라난 모습은 어떠할까? 어머니, 무슨 생각을 하시는겨? 바늘로 손가락 찌르겠구마. 응. 그녀는 아들의 얘기를 알아들었는지 못 알아들었는지 신음만을 토할 뿐이었다. 와, 이카는구요. 정신 좀 차리이소. 극한다고 돌아가신 분이 다시 살아오시겠습니까? 음. 그녀는 아들의 말에 대꾸를 않았다. 말의 아귀가 마다들지 않았다. 그녀는 아들의 아버지를 생각하지 않았던 것이다. 그녀는 눈 속에 던져졌던 그 빨간 손발의 가녀린 생명을 생각하고 있었던 것이다.
철구는 더 견디지를 못하고 눈과 어둠 속으로 어머니를 찾아 나섰다. 그는 그녀가 지금 이 시간에 어디쯤에 가 있을 수 있을까를 생각했다. 그것은 틀림없이 절간이 아니면 송부장 집이었다. 그 두 곳이 아니면 이 세상 어디에도 이 시간에 그녀를 받아주는 데는 없을 듯했다. 그는 먼저 송부장 집으로 가보기로 했다. 철구네에서 그리 멀지 않았다. 방천가에 임시방편으로 세워진 판잣집이었다. 그래도 그는 이 정도의 집을 자신의 재산으로 지니고 있어서 여간 다행스러울 수가 없었다. 송 부장님요, 우리 어머니 여기 오시지 않았는교? 아, 사모님, 내가 언제 이래 커졌나? 널 보지 못한 지가 꽤 오래됐구만쓰리. 송 부장은 고향 말투를 그대로 쓰고 있었다. 그러나 어릴 때 남아한 철구의 말투는 성장기 아이들의 그것으로 변했다. 사모님이래 벌써 다녀가셨디. 오래됐어야. 몇 시간쯤 흘렀어예? 아마 두 시간은 됐을 거야. 송부장 부인이 마침 부엌에 있다가 방으로 들어왔다. 철구가 온지를 모르고 있었던 모양이다. 다들 대문이나 담벼락이 없이 살고 있기 때문에 철구는 누구한테 알릴 것도 없이 곧장 송부장의 방으로 들어갔던 것이다. 그녀는 철구를 반겼다. 그러나 송부장과 그녀의 얼굴에는 알 수 없는 그늘이 끼어 있었다. 야, 철구야, 잠시 거기 앉으라오. 예? 어머니를 찾으러 가봐야지 예. 잠시만 앉아라. 인묵이라 그런지 방바닥은 싸늘하게 식어 있었다. 삼 년 전에 그런 일을 겪고 송부장네가 어떻게 살아가는지 궁금하기도 했다. 그 어려움이야 추측하고도 남음이 있었다. 송부장은 놀고 있고 부인이 침산동에 있는 방직공장에 나가고 있다는 얘기를 들은 적은 있었다. 야, 철구야, 사실 말이지만 사모님 절에 좀 나가시지 않게 할 수 없을까? 야? 그가이 무슨 소린교? 우리 어머니는 불심 때문에 세상 근심 잊고 살아가시는데. 나도 모르겠어. 불심이 그리 깊으시니 좋기도 하지만서도 그게 언제 이리 간디 저러고 계시는지. 철구는 송부장이 하는 말의 뜻을 이해할 수 있었다. 엄마는 미자가 죽지 않고 살아있다는 게야. 여기 오셔갖고 우시다가 가셨어. 미자가 죽지 않은 건 확실한데 그게 부처님 덕이라는 게야. 이거 말이야. 큰일이야요. 뭐이 그리 큰일이야요. 사모님 말씀이 맞을지 누가 알가시오. 부인이 끼어들었다. 이브라오, 급한 국에 그 어린 생명이 어디렇게 살 수 있었다는 게야. 정신을 똑바로 차리라오 제발. 누가 알아요? 사람 목숨은 누구도 장담하지 못한다고 합대다. 며칠 전 신문에 보니께니 버스가 언덕에서 굴러떨어져 승객이 몰사했는데 겨우 돌 지난 어린아이만이 살아서 죽은 애미 젖을 빨고 있습대다. 당신도 보시디 않았어요.
음, 그래야 사람 목숨은 알 수가 없기는 하디. 그런데 철구야, 사실은 오늘 사모님한테 드리려고 망설이다가 드리지 못한 게 있어야. 그래서 너를 잡은 게야. 선생님이 옥중에서 남긴 마지막 서한이야. 이걸 일찍 건네줬어야 하는 긴데 이렇게 시간을 끈 것은 다름이 아니고 조금이라도 충격을 덜 줘야겠다는 생각에서였디. 내 생각 이해할 수 있겠디? 이제는 가져가라오. 그는 아내를 향해 눈짓을 했다. 그녀는 돌아앉아 방구석에 놓여진 도배한 사과 송자국을 뒤지기기 시작했다. 그녀는 어렵지 않게 누렇게 빛바랜 봉투 하나를 꺼냈다. 그녀는 그것을 남편의 손에 넘겼고 그것은 다시금 철구의 손으로 넘겨졌다. 선생님은 알맹이만 쓰셨고 봉투는 내가 사서 넣은 게야. 편지를 받아든 철구의 손은 분명히 떨고 있었다. 그는 그것을 송부장 내외 앞에서 열어보지 못하고 겉저고리 안주머니 속으로 집어넣었다. 아버지를 그렇게도 극진히 모셨던 송 부장이었고 보니 그의 조처를 일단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했으나 좀 얼떨떨한 것은 사실이었다. 아무리 그렇다 하더라도 삼 년이란 세월이 지난 지금에야 유족에게 그분의 유서를 넘겨주다니. 철구는 사의를 표하고 송부장 집을 물러나왔다. 그는 어머니가 다니시는 절간으로 뛰었다. 길이 어두운 데다 미끄럽기 짝이 없었다. 어둠을 헤치며 달리는 철구의 가슴은 마구 뛰었다. 그것은 아무래도 아버지의 유서 때문이었다. 그분이 유서를 남기다니 도무지 믿어지지가 않았다. 그러나 철구는 그 유서의 내용이 무엇인지 몰라도 어머니에게 당장 보여드려야 할지 판단이 서지 않았다. 가만히 서 있는 사람을 뒤에서 급습하여 순식간에 목을 베어버리는 장면이 떠올랐고 어쩐지 어머니는 철구의 눈에 바로 그 비극의 당사자로 느껴지는 것이었다. 유구무원. 입이 있어도 그분에게 무슨 말이든 할 수가 없었다. 남편이라는 이름이 목이 날아가 버린 여인이었다. 절간은 저쯤 어둠 속에 파묻혀 있었다. 조금 언덕진 데에 있어서 그것은 거대한 어둠과 침묵의 공간처럼 더욱 떠올라 보였다. 꽤 긴 시간을 정신없이 달려온 탓으로 숨이 가쁘고 전신에서도 열이 났다. 이 도시의 동북단 고지대의 사찰은 위치하고 있었는데 주변에는 인가가 드물었고 잎 떨어진 잡목들이 앙상하게 눈꽃을 매달고 서 있었다.
사찰의 열린 문으로 들어가 주위를 살폈으나 사람의 인기척이 없었다. 깊은 밤이라 스님들도 잠을 자는 듯 했다. 이 밤중에 어머니가 여기 오셨을 리가 없는 듯 했다. 철구는 사찰을 벗어나 다시금 집을 향해 뛰었다. 이 춥고 어두운 밤에 노친네가 어디로 갔단 말인가. 집에 도착하였으나 여전히 어머니는 돌아와 있지를 않았다. 설마 무슨 일이 없겠지 하면서 자신을 달래었다. 너무나 큰 비극을 치른 분이라 그 감정의 기미에 신경을 쓰지 않을 수 없었다. 아마도 송 부장도 그 점을 심각하게 고려한 듯 했다. 이제는 어쩔 수 없이 방 안에서 어머니를 기다리는 수밖에 없었다. 그는 방 안으로 들어가 형광등을 켰다. 어둠이 물러가고 구질구질한 삶의 현장이 드러났다. 철구는 급히 안주머니에서 편지를 끄집어내었다. 그것은 봉함도 되어 있지 않았다. 떨리는 손으로 알맹이를 끄집어내었다. 질 나쁜 종이가 네 겹으로 접혀 있었다. 철구는 자리에 앉지도 않고 그것을 펼쳐서 형광등 불빛 아래 갖다 대었다. 그는 숨을 죽이고 읽어내려갔다. 연필로 씌어진 분명한 아버지의 필체였다. 자유당은 소수를 위해 정치를 하고 나와 나의 동지들은 국민 대다수를 위해 민주주의 투쟁을 했다. 나에게 죄가 있다면 많은 사람들이 모두 평등하게 살 수 있게 하려고 정치활동을 한 것뿐이다. 나는 정치 조작극에 물려 죽지만 이런 식으로 정적을 제거하는 예는 역사에 흔하다. 나의 죽음은 헛되지 않아 이 나라 민주주의 발전에 일조가 되기를 바란다. 저 자식은 절망하지 말고 굳건히 살아주기를 바란다. 편지를 다 읽은 철구의 얼굴은 동상의 그것처럼 굳어 있었다. 이 피 끓는 젊은이의 굳어진 얼굴에서는 고뇌의 물줄기가 동상의 도상 위를 흐르는 빗물처럼 흘러내렸다. 그는 빛바랜 누런 종이 쪼가리를 읽고 또 읽었다. 이윽고 그는 종이 쪼가리를 봉투 속에 넣고 가만히 접어 책갈피 속에 꽂았다. 그는 당분간 이 편지를 어머니에게 보여드리지 않기로 했다. 또 무슨 충격을 줄지 알 수 없었다. 멀리서 할렐루야를 부르는 성가대가 지나가고 있었다. 깊어가는 밤, 눈 내리는 이 밤이 거대한 어둠의 소용돌이가 되어 철구의 전신에 서서히 휘감겨왔다. 그는 미칠 것 같은 분노의 검은 덩어리가 가슴을 치고 솟구침을 느꼈다. 큼직한 가래 덩어리처럼 그것은 목구멍에 와서 자리를 잡았다. 결국 그는 견디지 못하고 아흐 하고 분노의 비명을 터뜨리고 말았다. 앵두송이처럼 빨갛고 투명한 그의 두 입술에서는 정치, 정치, 정치 하는 세 마디가 천천히 그리고 짧게 끊어지면서 흘러나왔다. 그러나 그의 세 마디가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알 수 없었다. 정치를 증오한다는 뜻인지 정치를 좋아하고 그것을 직접 하겠다는 뜻인지 분간할 수 없었다. 어두운 골목을 흘러가는 성가대의 소리가 멀리서 가까이 그리고 끝없이 들려왔다. 이 척박한 피난민 촌에도 어김없이 인간 영혼의 한 부드러운 부분이 내리는 눈을 따라 고요히 나래를 펴고 있었다. 방문 앞 골목길 저쯤 아래에서 성가를 부르는 사람들과는 다른 인기척이 들려왔다. 철구는 집히는 것이 있어서 후다닥 문을 열고 나갔다. 그리곤 가만히 귀를 기울였다. 아주머니 정신이 드세요? 여기 이 골목이 맞지예? 어느 집이라예? 어디서 듣던 목소리였으나 금방 짐작이 가지 않았다. 어머니에게 무슨 일이 생긴 것이 틀림없었다. 철구는 지체하지 않고 골목길을 내달렸다. 어두운 골목 저 아래 검은 실루엣이 움직이고 있었다. 누군가가 웬 사람을 업고 있었다. 직감적으로 그 떠매인 사람이 어머니라는 생각이 들었다. 어머니! 그는 냅다 소리를 질렀다. 분위기로 보아 무슨 큰 변고가 생긴 것 같지는 않았다. 아이고 매 철구야, 이분 너가 어머니다. 어둠 속이었으나 철구는 그 목소리의 주인공이 송찬이임을 알 수 있었다. 아이고, 이게 어찌된 일이고. 철구는 찬이의 등에 업힌 어머니를 얼른 받아 업었다. 찬이가 그녀를 업고 있었고 또 다른 제복의 여학생이 뒤에서 노친네를 받치고 있었다. 어둡고 경황이 없어서 그녀를 금방 알아볼 수 없었다. 어둠 속이었으나 꽤나 수줍음을 타는 여학생이었다. 철구야, 저기 영숙이다. 뭐라고, 영숙이가? 대화는 더 연결되지 않았다. 언젠가 그녀를 과수원이 있는 동네까지 데려다 준 적이 있었다. 정영숙은 과수원집 딸이었다. 이 거대한 분지도시의 주변에는 동쪽을 향해 끝없이 펼쳐진 과수단지가 있었다. 그것은 전국에서 가장 맛이 있는 사과를 생산하는 사과밭이었다. 영숙이네 것은 그 단지의 중간쯤에 위치하고 있었다. 그것은 깊어가는 가을이었고 생전 처음 동년배 이성과 같이 걸어보는 시간이었다. 둘은 왜 이렇게 시간이 빨리 흐르는지 의아한 생각이 들었다. 그렇게도 느린 걸음으로 걸었는데도 어느새 그들은 그 길고 긴 사과단지의 울타리길을 거의 다 걸어왔던 것이다.
시간이 그 진행을 멈췄더라면 한없이 걷고 또 얘기를 나누었을 것이다. 철구야, 다 왔어. 고마웠어. 이렇게 빨리 올 줄은 몰랐다. 잘 가래이. 음, 어두운 길이라 그냥 데려다 줬을 뿐이야. 변명할 필요가 꼭 있을까? 그냥 헤어지재. 그들은 그렇게 묵묵히 헤어졌던 것이다. 그들의 가슴속에 남은 아쉬움이 어떤 것인지 자신들도 모르면서 그들은 헤어져 갔다. 그 영숙이가 아닌 밤에 홍두깨식으로 이렇게 불쑥 나타난 것이다. 그러나 지금은 그녀에게 정신을 쓸 경황이 아니었다. 무엇보다도 어머니의 안전이 걱정되었다. 길바닥에 쓰러져 계셨는데 정신은 있었어. 찬이가 우선 철구를 안심시켰다. 그러니까 찬이란 아이는 현명한 편이었다. 음, 그럼 다행이지. 집의 축대 위로 올라와 방문을 열고 노인을 눕혔다. 그래도 아랫목에 온기가 있어서 다행이었다. 이불을 내려 덮었다. 옆집에서 어느 틈엔가 사발에 뜨거운 물을 떠왔다. 아들이 숟가락으로 떠넣어주는 뜨거운 물을 몇 모금 마신 노친네는 잠시 눈을 떴다 감았다. 온돌방의 온기에 몸이 녹으면 쉽게 건강이 회복될 것 같았다. 야, 이거 어떻게 댕기고 세상에 이런 일도 다 있나? 철구가 돌아앉으며 두 여학생에게 시선을 주었다. 그는 이제 조금 안심이 된다는 표정이었다. 두 여학생들은 얼른 대꾸를 않고 미소만 지었다. 찬이의 손에는 찬송가가 쥐어져 있었다. 성가를 부르면서 시내를 걷고 있어서 영숙이랑 같이. 그런데 여러 교인들하고 같이 걷고 있었는데 저 앞집 눈앞에 웬 사람이 쓰러져 있더라고. 가까이 가서 보니 정신은 아직 있는 것 같더라. 그래, 기름으로 여기까지 업고 왔구나. 그래, 우째 우리 어머니인 줄 알았나? 이 동네에 다 와서 알았제. 참 놀랍더라까이. 이 세상이 넓다해도 손바닥만 한 게 아이가. 두 여학생도 이제 안심이 되는 듯 했다. 그녀들의 새하얀 얼굴에는 안도의 기운이 내배기 시작했다. 그래, 어머니가 쓰러져 있는 데가 어디쯤 되더노? 가만히 있어봐라. 거기가 어디더라? 거기 와, 칠성동으로 갈라카마 철뚝길 있제? 거기 그 철뚝길 위에 누워있다 카라이. 철뚝길 위에? 철구는 정색을 했다. 너무나 뜻밖의 일이었다. 어머니는 기진하여 철뚝길의 레일에 머리를 얹고 누워있었다는 것이었다. 방 안에는 오랫동안 침묵이 깃들었다. 철구의 얼굴에 너무나도 심각한 긴장감이 떠돌았기 때문이었다. 어머니는 틀림없이 자신이 버렸던 어린 생명을 생각하고 있었다.
그러나 철구는 금방 얼굴이 근육을 풀었다. 어머니의 안전이 확인된 이상 더 이상 굳어져 있으면 두 여학생들에게 실례가 될 것 같아서였다. 야, 너들 너무나 누추한 데로 왔네. 아니다 아니다. 누추한 데가 다 먹고 깨끗하게 해놓고 살고 있구마. 그래, 우째 우리 엄마가 자기 아들을 너들한테 얘기를 했을꼬? 음, 그래. 경황이 없으신 중에도 우리를 보셨나 봐. 아마도 자기 아들 또래라고 생각을 했는갑더라. 오철구를 아느냐고 묻더라고. 힘없는 목소리로. 그래? 그거 참. 잘 안다고 했지. 이 이팔과 사일구 영웅을 왜 모르겠느냐고 했더니 깊이 감동하시는 눈치더라고. 무슨 그런 소리를 당치도 않지. 젊은이들의 말은 연속적으로 감탄조로 이어지고 있었다. 눈 내리는 크리스마스 이브에 일어난 일치고는 너무나 극적이었고 아울러 감동적이기 때문이었으리라. 철구는 사실 말은 그렇게 하였지만 어머니가 아들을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줄은 몰랐다. 자신도 알 수 없는 낯선 감격이 가슴의 한가운데에서 솟아오르는 듯 했다. 그래, 성탄 전야라고 처녀들이 무서운 줄도 모르고 이렇게 온 밤을 쏘다녀도 괜찮나? 너가 세상을 와 이래 모르노? 아니다. 우리 둘이만 돌아다니는 게 아니다. 교회 사람들하고 떼를 지어가 돌아다닌다. 좌우간에 이자는 밤이 너무 깊었다. 어서들 집으로 돌아가거라. 어머니만 이렇지 않으마 내가 바래다 줄 낀데. 두 여학생은 사실 조금 겁이 났다. 교인들과 헤어져 단둘만이 남았기 때문이었다. 눈 내리는 캄캄한 밤을 온전히 걸어나갈 자신이 없었다. 술 취한 주정꾼들이 길거리 구석구석에서 비틀거리고 있었다. 안 된다 철구야. 나는 괜찮다이. 내 걱정이랑 말고 두 학생을 바래다 주거라. 정신을 잃고 누워있는 것 같던 노친네가 뜻밖에도 입을 열었다. 새 학생은 깜짝 놀랐다. 그러나 노인의 의식은 깨끗했던 것이다. 네, 알았습니다, 어머니요. 철구는 야전용 파커를 들쳐 입고 두 여학생을 데리고 다시금 길거리로 나왔다. 눈발은 다소 옅어졌으나 피부에 느껴지는 추위는 한결 매서웠다. 두 여학생은 노인에게 성심성의껏 인사를 드렸다. 다소 원기를 회복한 그녀는 손짓을 하며 잘 가라고 인사를 했다. 비탈길이 너무나 미끄러워 잘 걸어내릴 수 없었다. 게다가 그녀들은 무거운 가방까지 들고 있지 않은가. 야들아, 너희들 갈빗대 부러지지 않고 싶으마 내 손 잡거라. 저기 비탈길 아래까지만 손을 잡아줄 테니까.
그녀들은 대꾸를 안 했다. 철구의 손을 잡지 않을 수 없는 입장이긴 했으나 사실상 그것은 어려운 노릇이었다. 어떻게 함부로 남자의 손을 잡는단 말인가. 하지만 그녀들은 도저히 무슨 의지가 없고서는 언덕을 걸어내릴 수 없었다. 얘 영수가 할 수 없다 얘. 잠깐만 잡자꾸나. 두 처녀는 철구의 양옆에서 그의 우람하고 두툼한 손에 매달렸다. 찬이는 자신도 모르게 골짜기에 내리는 땅거미처럼 자신의 손을 살며시 잡아버리던 그 언젠가 극장 안에서의 해근의 그 섬세한 손을 생각했다. 그 감각이 너무나 틀리는데 그녀는 속으로 적이 놀라지 않을 수 없었다. 버스 끊어진 지는 벌써 오래되었고 택시 타는 것은 생각해 볼 수도 없었다. 택시가 아예 없는 것은 아니었으나 당시만 하더라도 고등학생이 택시를 타는 것은 생각 밖의 일이었다. 세 학생은 성탄전야의 어두운 길을 눈발을 맞으면서 끝없이 걸었다. 그들은 무슨 생각을 하고 있었을까? 제각기 다른 생각을 하면서 걸었으나 세 명의 학생 다 영준을 생각했다. 그 외의 학생들도 생각하지 않은 것은 아니었으나 다들 근황을 알고 있었으며 무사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특히 찬이는 여태껏 애근이가 자신의 집에 다녀갔다는 것을 모르고 있었다. 알 턱이 없었다. 초저녁에 집을 나온 후 아직 귀가하지 않고 있었다. 그러나 영준에 대해서는 아는 것이라고는 아무것도 없었다. 그의 집이 풍비박산이 되어 어디론가로 사라지고 영준이도 어디론가로 사라졌다는 사실만을 알고 있을 뿐이었다. 뿌려지는 눈가루가 얼굴을 간지렸고 목덜미를 간지리며 파고들었다. 멀리서는 성탄을 축하하는 성가대의 노랫소리와 먼데 종탑에서는 성스러운 종소리가 은은히 들려왔다. 아마 저기 우리가 잃어버렸던 우리 교회 성가대가 지나간다. 응, 그래, 맞았다, 맞았어. 그래, 철구야. 우리 저기 합류할 테니까 너는 이제 고마 돌아가기라. 너무너무 고마웠다고. 응, 그래. 그렇게들 할래? 그래, 오늘 밤 너희들 은혜 평생 잊지 않을게. 세 학생은 손을 흔들며 헤어져 갔다. 해가 바뀌었고 학생들은 제각기 대학 입시에 응시했다. 학생들 자신들이나 부모들이나 이 세상에 생을 받고 태어난 후부터 얼마나 기다리고 기다리던 순간이었던가. 학생들은 다들 다행으로 자신들이 지망했던 대학에 잘도 붙었다.
처음부터 무리를 하지 않고 실력껏 원서를 제출한 것이 주효를 거두었다. 하기야 당시만 하더라도 대학 교육이 대중화되어 있지 않아서 그렇게 입시 경쟁이 치열하지도 않았다. 서울의 한두 대학 정도만이 그래도 조금은 치열한 경쟁이 있을 뿐이었다. 정영숙과 송찬이만이 이 분지도시의 대학에 입학하고 나머지 학생들은 전부 서울의 대학들에 골고루 합격하였다. 이 겨울이 지나면 이제 학생들은 부모의 곁을 떠나 새로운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다. 그들은 희망에 부풀었고 새로운 삶의 설계에 설레는 가슴을 느꼈다. 장한 아들, 딸을 둔 부모들도 기쁜 마음을 숨기려 하지 않았다. 입학금 준비가 어려울 것 같던 철구도 합격한 학교가 국립대학이라 별 부담이 되지 않았다. 당시만 하더라도 국립대학의 등록금은 사립대학의 십분의 일 정도에 지나지 않았다. 그 적은 입학금에 성적 우수 장학금까지 받게 되어 실제적으로 등록금이 한 푼도 들어가지 않았다. 이제 졸업식 시즌도 지나고 해서 그들은 이제 완전히 고등학생의 신분이 아니었다. 해근은 벌써부터 머리털을 길러 장발을 하고 있었다. 이제 뿔뿔이 헤어져 갈 참이었다. 이월 초순이라지만 잔설이 녹지 않는 추위가 발톱을 아직까지 거두지 않고 있었다. 해근이 아버지가 자기네 집에서 저녁을 낸다고 기별을 해왔다. 비교적 여유가 있고 귀염둥이로 자라 도무지 만사에 맺힘이 없는 아들이 별로 열심히 공부하는 것 같지도 않았는데 서울의 그만한 대학에 붙어준 것이 대견했던 모양이었다. 아니면 아들의 요구가 있었는지도 몰랐다. 여학생도 있고 해서 저녁을 조금 이른 시간에 먹기로 했다. 기의엔 뒤채 넓은 마당을 지나 저쯤 물러앉은 순 한식가옥의 대청마루에 커다란 교자상이 펴지고 각종 음식이 즐비하게 차려졌다. 어머니, 이게 무슨 잔칫날입니까? 와 이렇게 쌓입니까? 창피스럽게. 아, 잔칫날이제. 누가 꼭 장가가고 시집가야 잔칫날이가. 우리 혜근이 대학 붙은 거보다 더 귀한 잔치가 어딨노? 제발 학생들 오거든 그런 소리 좀 하지 마이소. 알라 장난도 아니고. 그래, 누가 누가 오노? 그래, 여학생도 있다 했지? 그 여학생들도 서울로 가나? 모르겠구마. 만나봐야지 알지 우째 알겠는교. 혜근이 어른도 궁금한지 한약재 냄새를 풍기면서 가끔 앞마당으로 들어오곤 했다.
기별을 받은 학생들은 시간을 잘 지켜주었다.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면서 다들 비슷한 시간에 들이닥쳤다. 이 거대한 분지도시에 쫙하니 소문을 가진 기의원답게 그 후원이 넓고 살림채가 당당한데 다들 놀라는 눈치였다. 기의원이 용하다는 소문이 퍼진 것은 비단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었다. 학생들은 다들 조그만 선물을 하나씩 들고 왔다. 해근은 살림채로 통하는 쪽문 앞에 나가 친구들을 맞이하였다. 새하얀 목덜미를 감추지 못하는 찬이는 얼굴이 홍당무가 되어 살포시 해근에게 눈인사를 했다. 해근이 다녀간 뒤로 첫 해후였다. 학생들은 교자상에 둘러앉았고 해근의 양친과의 인사가 있은 후 차려진 음식을 먹기 시작했다. 안영란은 식욕이 없다면서 별로 음식을 들지 않았다. 박영희도 별말이 없었다. 그들은 별말이 없었으나 누구나 영준을 생각하고 있었다. 졸업생 명단에 그의 이름이 있는 것으로 보아 그가 졸업을 한 것은 확실한데 누구도 그를 봤다는 사람이 없었다. 즐거워야 할 회식이 왠지 김이 빠져 있었다. 그것이 꼭 영준의 부재 탓만은 아닐는지도 모른다. 이제 이들 젊디 젊은 학생들은 앞으로 닥쳐올 미지의 세계에 가슴 파닥이는 병아리들처럼 잠시 긴장하고 있는지도 몰랐다. 아무래도 이 자리에 응당 있어야 할 영준의 부재는 솔직히 말해 메울 수 없는 구멍을 만들었다. 그의 침착하고도 사려 깊은 눈동자와 고요한 목소리가 금방 옆에서 나타나고 들려올 것만 같았다. 그들은 나름대로의 대화를 나누다가 늦기 전에 헤어져 갔다.